나이다. 출애굽기 2장 11절로 25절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11절로 끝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기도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40세가 되면서 자기 민족을 돌아볼 생각을 하죠. 사도행전 7장 23절에 나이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하고 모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40세였던 거예요. 그죠?
모세는 왕궁에서 누릴 수 있는 죄악의 낙을 버리고 자기 민족의 고난에 함께하기로 결심을 한 거죠. 여기서 보면 그런 각오가 어디에 있느냐? 형제들에게 나가서라는 표현 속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이스라엘 백성으로 보지 않고 형제들로 보았다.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형제로, 다시 말하면 내가 더 이상 왕궁에 있을 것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형제들에게 나간 이유가 바로 이런 결단이 담겨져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24절로 25절에 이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왕궁에 있는 삶이 아닌, 왕자로서의 삶이 아닌 이스라엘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했더라라는 것입니다. 원통한 일을 당하는 자기 민족을 보호하기 위해서 뜻하지 않게 애굽 사람을 죽입니다. 뜻하지 않았을 수는 있어도 죽일 것까지는 사실은 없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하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그런데 출애굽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는 신호가 되었습니다. 결국은 이 사실 때문에 왕궁에서 쫓겨 살인자로 도망하는 신세가 되고 광야로 나가게 되고, 광야에서 또 십보라를 만나고 아들을 낳고 목자로서의 삶을 살면서 이제 광야를 익숙하게 이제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광야를 지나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해야 될지 이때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에는 아무런 의미 없는 일들이 없어요. 우리가 볼 때 우연이다, 아유 어쩌다 이렇게 됐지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우리 인생 되돌아보면서 아휴 내 삶이 그랬었더라면 그런 생각할 때도 있고, 내가 어떻게 이렇게 살아왔나 이런 생각할 때도 있고, 여러 가지 복잡한 인생에 대한 회한이 있잖아요. 그러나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는다면 그 인생의 걸음걸음마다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의 인생에 개입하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고자 하나님을 발견하면 그게 이제 은혜의 삶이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잘해서, 내가 혹은 어쩌다가 이런 생각으로 인생을 되돌아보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여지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 이런 고백이 우리의 인생에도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세처럼 하나님께서 내게 맡긴 은사와 특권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특권과 은혜가 있는데, 이게 이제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쓰여지기를 하나님은 바라시는데 우리는 잘 먹고 잘 살았더라 라로 끝나려고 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13절부터 15절까지 말씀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을 형제로 생각하고 이제 왕궁 생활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며 이스라엘이 되기를 원해서 나온 모세를 자신들의 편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두 사람이 싸워요. 살인 후에 감췄다고 생각했는데 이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사람이 어찌하여 동포 치느냐 그랬더니 네가 우리의 재판관 됐느냐? 애굽 사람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겠느냐? 결국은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 안에 소문이 쫙 퍼졌다는 얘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알면 누구도 안다? 애굽 사람도 안다. 더 이상 비밀로 지켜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애굽 사람을 죽인 건 잘못된 거예요. 그러나 누구를 위해서 그런 거죠? 자기들을 위해서 그런 거예요. 고통받는 것 돌아보고 말리다가 그렇게 된 건데 이게 보호받지를 못해요. 아, 이게 사람들 사는 세상이네요. 그들을 위해서 했는데 결국은 보호받지 못하고 가십거리가 되고 문제거리가 되고 소문이 나고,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인데 우리 주변에서 흔히 벌어지는 일들이 이러한 일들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거부하고 바로의 노예로 살겠다는 뜻이 이 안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겠다는 열정적인 믿음이 사그러진 노예 근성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생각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의 노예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광야 생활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불평하면서 같이 나왔던 게 뭐예요? 애굽의 떡과 애굽의 떡과 가마솥에 있는 고기, 이거 계속 나오잖아요. 애굽에서 있었더라면. 이 노예 근성이에요. 하나님께서 고생이지만, 지금은 고난이고 고생이지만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시려고 우리에게 자유 주셨다. 이 가치를 인정하는 사람들이 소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군중 심리에 의해서 누가 선동하면 군중들이 우르르 일어나고, 의로운 소수들은 항상 아유 저 사람들 왜 저러지, 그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 뜻이 아닌데, 그러고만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주먹 쥐고 막 이렇게 소리 내는 사람들의 소리는 삽시간에 퍼지고, 의로운 자들은 아유 저러면 안 되는데 하는 얘기는 전혀 들리질 않는 거예요. 어느 사회나 어느 공동체나 그래요. <clears throat> 사도행전 <clears throat> 7장 25절에 보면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모세가 이젠 내가 우리 백성들을 위해서 살아야겠다 하는 마음을 갖고 형제들에게 나아갔는데 그들은 깨닫지 못하더라. 그래서 결국은 모세가 도망자가 되고 살인자가 되어 쫓기는 신세가 되더라라는 거죠. <clears throat> 16절부터 22절 말씀을 또 보면 모세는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데 실패하지만 미디안 제사장의 딸들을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냅니다. 부당하게 고난당하는 이들을 보면 참지 못한 그 마음을 가졌던 사람이 모세인 거예요. 어려운 사람들 돌볼 줄 알고 그 사람들을 위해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 이 따뜻한 마음의 소유자가 모세였다라는 것입니다. 뜻하지 않게 애굽인을 죽이게 되었지만, 그래서 뜻하지 않게 사람을 죽이는 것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법에서도 좀 보호해 주잖아요. 과실치사라고 해서. <clears throat> 어쨌든 모세가 악한 마음으로 덤비놈 다 죽여 이런 마음을 가졌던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자기 민족을 건져내게 됩니다. 그래서 3장 8절의 말씀을 보면요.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하고 결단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양들에게 물을 먹이는 것으로 이 사람의 사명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물을 먹이는 지도자가 될 것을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암시하고 계시는 거죠. 아들의 이름은 게르솜입니다. 비록 동족에게 배척을 받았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약속의 땅이 아닌 이방의 땅에서 고통당하는 자기 민족과 함께 있었다라는 거죠. 게르솜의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예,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예. 타국이 뭐예요? 애굽이에요, 애굽. 그러니까 지금 있는 광야가 타국이라는 개념이 아니고 우리 집은 애굽에 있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 민족 자체가 타향살이하고 있는 나그네구나 하는 탄식 속에서 아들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모세의 마음에는 미디안 광야에 있지만 동족들에게 가 있었던 것입니다. 마지막에 23절로 25절이요. 이스라엘의 신음소리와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세요. 앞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350년 동안 하나님이 침묵하셨는데도 그들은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요. 또 80여 년의 고난의 세월이 시작됐지만 그 기간 동안에도 하나님을 찾을 생각을 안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세상 삶에 취해 있었으면 잘 살 때도 하나님 안 찾고 고난의 때도 하나님 안 찾다가 드디어 이제 고난의 클라이막스에서 하나님을 찾았냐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편안할 때 하나님 찾는 사람 많이 못 봤어요. 그리고 또 고난이 닥쳐도 처음부터 하나님 찾는 사람 없더라고요. 맞다 터지다가 결국은 마침내 하나님을 찾지 처음부터 하나님 잘못했어요 이러는 사람 내가 본 적이 없네요.
다윗이 그런 장점이 있었잖아요. 살짝 얻어맞아도 아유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거죠. 비슷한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유가 거기에 있었던 거죠. 모세가 미디안에서 보낸 40년은 이스라엘에게도 자신의 무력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심정으로 준비하는 기간이었고, 또 광야를 잘 파악할 수 있는 기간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가장 큰 문제는 애굽에서의 고통스러운 삶이 아니라 애굽에서의 노예 근성에 젖어버린 삶이 그들의 진정한 문제였던 거죠. 양을 치면서 동물들이 잘 따를 것 같아요. 양을 쳐보지 않았으면 말을 할지 말아야 돼요. 그러는 저는 양을 쳐봤까요? 못 쳐봤죠. 근데 동물 키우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쉬운 말로 강아지들도요, 그냥 주인 말 잘 듣는 강아지가 생기는 게 아니더라고. 개는 위대하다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보셨나요? 아, 못된 개들이 사뭇 많더구만요. 근데 그걸 또 고쳐내더라고요. 근데 그 과정이 쉽지가 않아요. 사람은 말이라도 해서 듣기라도 하는데 이놈들은 말이 통해야지. 행동으로 가르치고 그 행동을 통해서 의사를 전달받아야 되는데 이거 읽기가 참 힘들어요. 양 치는 거요. 한두 마리 쳤겠어요? 예? 수십, 수백 마리 치잖아요. 근데 이것들을 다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서 풀 뜯기다가 또 다시 우리로 데려오고 하는 일이 이게 상당히 만만치가 않아요. 모세가 기본적으로 온유한 마음도 있었지만 이 40년 세월 동안 양치면서 인내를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는 백성들이 끄떡하면은 뭐 우리 죽이려고 여기까지 데리고 왔냐, 너 때문에 우리가 개고생이다, 이런 얘기해도 모세가 이 인간들을 어떻게 할까 막 이런 생각 안 하고 하나님 하고 무릎 꿇었던 것이 이런 훈련 때문인 것이다 라는 거죠. 참고 인내하는 거 쉽지 않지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잊지 말고 살아야 할 것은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우리는 누구냐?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세상에 젖어 노예 근성에 빠지면 안 되고요. 그리고 또 우리를 위하는 일을 행하는 하나님의 역사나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그 은혜를 오히려 원수로 바꾸어버린다면 이것처럼 어리석은 일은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실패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항상 역사하십니다. 내 인생 왜 이렇게 됐을까 생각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렇게 인도하셨을까 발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길 바래요. 부정적인 인생에 대한 회한만 그럴 것이 아니라 나 이 정도면 잘 살았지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도 역시 하나님께서 어떻게 왜 나를 이렇게 잘 살게 하셨을까를 묵상하면서 오늘 내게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젖어들지 마시고 물들지 마시고 하나님의 편에 서 있고 정신 차리고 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돼서 은혜로 살아가고 약속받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귀한 인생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어리석어 보이는데 이게 그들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노예 근성에 젖어들지 말게 하시고 세상에 취해버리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350년간 하나님이 침묵하셨는데 부르짖지도 않던 어리석음이 80년의 고난의 시간 동안에도 역시 부르짖지 않다가 겨우 이제야 고통스럽고 고난이 극에 달하니 그들이 하나님을 찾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고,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늘 살피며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이런 삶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여서 내게 주신 좋은 것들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선용하게 하여 주옵시고, 아픔을 통해 경험한 것들 또 역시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에 잘 적용해서 좀 온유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게 하시고 또 깨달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감으로 주께서 기뻐하시고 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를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